푸바오 가족 맛있는 식사 시간.
푸바오 너 보러 온 손님들도 많은데 그렇게 등 돌리고 있으면 어떡하니? 바로 앉아야지.
녀석 고집하고는 이젠 다 컸다고 엄마 말은 귀등으로도 안 듣는군.
신경 쓰지 말아야지. 날도 더운데 신경 써봐야 열만 받지.
바나나 껍질 벗기듯 대나무 껍질을 능숙하게 벗기며 먹방에 열중인 아이바오. 속살만 먹으니 너무 맛있어 보인다. 이번에 집어든 대나무 잎은 자기 취향이 아닌가 보네. 아이바오 밥상 차려준 사육사님들 생각해서라도 아무거나 잘 먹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잘 먹으니 이쁘다.
아유, 쟤는 또 눕기 시작하네.
아유, 이 녀석 이제야 얼굴을 조금 보여주네. 푸바오 너 너무 비싸게 구는 거 아니니? 대나무 잎 한 움큼 잡고 잘 또 먹는 아이바오. 이번에도 킁킁 냄새로 자기 취향의 대나무 고르네.
엄마 고르지 말고 그냥 아무거나 드셔요. 이건 어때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먹어야겠다.
푸바오도 대나무 다 먹었니? 엄마가 자리를 비우자 얼음 침대로 향하는 푸바오.
아유, 시원하다 시원해. 여기가 천국이네. 시원해서 너무 좋다.
아이고, 이 녀석 콜드락에 얼굴부터 비비네. 온몸으로 얼음 마사지하니 시원하고 얼마나 좋을까. 무더운 여름에 콜드락에서 지낼 생각하니 행복해 보이는구나, 푸바오.
얼음 너무 좋아요 하하하.
장난기 가득한 얼굴로 푸바오 그렇게 쳐다보면 여기 있는 이모 삼촌들 심장 녹는다. 얼음 위에 그렇게 엎드려 있으니 그냥 인형이네 인형이야. 갑자기 일어나서 뭐하나 싶더니 그 자리가 그렇게 좋아. 그 와중에 마킹까지 하네. 또 어딜 가려고?
엄마는 주무시고 계신데 뭐하고 놀지?
푸바오 설마 엄마 깨우려고 하는 건 아니지? 잠자는 엄마 건드리면 혼난다. 고민 고민 하더니 결국은 나무 위로 올라가는구나. 엄마도 너 때문에 피곤한데 주무시게 놔두는 건 아주 잘한 일이야. 푸바오 이젠 엄마 생각도 하고 다 컸네, 다 컸어.
저도 이제부터 잘 거예요.
얼굴 보면 자고 싶은 게 아니라 더 놀고 싶은데 엄마가 주무시니 푸바오 어떡하냐. 푸바오 그럼 잘 자고 다음에 보자.